아씨, 제목을 보니까 안 들어갈 수가 없네.
하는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탈모 샴푸 광고 존나 많이 봤거든요. 효과 1도 없습니다. 예.
잠시만요. 효과 ASL이니까.
아니 근데 ASL 광고인데 이거?
많은데
ASL 광고인데 효과 없습니다는. ASL 틀어놓고 보면서 ASL 보면서 탈모 샴푸 효과 없습니다.
대기업 그러니까 되게 좀 다르다 이거죠. 내가 했던 건 효과 없더라고. 내가 했던 거는 그래서 이게 탈모 샴푸가 여러분들 되게 중요해요.
되게 있는 것들 많아요.
아, 나는 탈모 샴푸 얘기해서 성대쌤이 발끈하는 내용인 줄 알고 들었는데 그 내용이 아니었네. 서든하는데 총 버리는 김유나.
오케이.
야, 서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
2층 창문,
씨발 설딴 사람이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내가 할게.
아, 나 총 없어졌어. 아, 나 빼야
뭐하냐?
아, 나 서라다 죽었어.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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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니, 뭐하냐고. <laughs> 아니, 진짜 뭐하냐고. <laughs> 아니, 총을 왜 버려, 총 게임 하면서.
자, 이것도 다.
나 이거 썸네일 봤어.
나이 든 사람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이 드신 분들의 그 발악이죠. 어려 보이려고 하는.
<laughs> 아니, 왜 그래, 루미 언니한테. 존나 너무해 진짜. 아니, 근데 저번부터 깨모다시 영상은 구름이 언니 나이로 매기는 <laughs> 영상밖에 안 올라와. 어디 어디. 미친 딱딱이 200부대 미친.
와,
개미친.
아, 나 이런 게 좀 보고 싶었는데.
진짜 못 보겠다 진짜. 진짜로.
와, 썸네일 와꾸 샤코타임인 줄 알았는데 남자 아니냐고. 야, 이 개새끼야, 여자거든 이 씨.
샤코타임이지라. <laughs> 샤코타임.
Sorry sorry.
와, 레전드 team kill.
Sorry sorry.
와, 팀 킬했어. 레전드야.
다 씹어주면서.
야, 늑채야, 너 뭐하냐?
야, 졸라 필요 없어.
아, 뭐해, 존나 못해 다.
아, 미안해, 같이.
와, 근데 늑채 진짜. 늑채야.
네?
간만에 예전에 블루 leash하는데 블루 뺏어먹은 기억이 갑자기 나네.
와.
<laughs> 좀 많이 때려주려고 했다가.
가짜 목소리 뭐야 이때.
정글님 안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이때 가짜 목소리 뭐야. 아니, 근데 나 이거 보니까 또 그거 생각나네. 우리 바론 치는데 야, 이거 바론 때릴 건데 핑와 치지 마 이랬더니 응 이래놓고 바로 핑와 쳤던 거. <laughs> 진짜 아예 집중을 안 한다니까.
한 손에 들고 두들겨봐야 합니다. 을 드시고.
어?
오, 소리 좋아.
차이가 있어요.
아, 그리고 그거 있어. 수박 고를 때 꼭지가 작은 수박이 맛있대요. 저 소리도 소린데, 그러니까 그 방금 나왔던 부분 있잖아. 여기 이 꼭지가 얘는 겁나 빅파이고 얘는 <laughs> 개작잖아요. 그러니까 수박을 고를 때 이 꼭지가 작아야 <laughs> 맛있다.
맛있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대. 그리고 뭐 있었는데 이 뭐 무늬에 따라서도 그런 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내 멘탈을 뺏어가려 하지 마 진짜. 어? 연예인 역대급 대박 스토리.
제발.
누가 점니야? 빨강색이 점니고 이 파랑 셔틀이 연예인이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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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대박.
오! 한 번 더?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대박.
와 존나 역대급으로 지졌네. 아니 포토가 두 개나 있는데도 저걸 다 뒤졌네. 셔틀이 다 맞아줘서 그런가? 자리 비운 사이 미드에서 죽은 김민교. 제목만 봤는데도 어이가 없네.
아마 김동아 2시에 깨워달라 했는데.
아니 왜 저 따놓고 자리를 비워?
야 김동아.
어?
야 2시 22분.
아 여길 찍어놨는데.
아 뭐야 씨발. 아 아니 나 왜 여기 있지?
아 물지한테 그래 끌렸네.
오늘 에메랄드 갈 듯.
그래 바로 끌려버렸네.
아니 나 여기 찍었는데 뭐야?
아 쏘리. <laughs> 아 쏘리 이러고 있네. 예? 어? 그러니까 저걸 틀어놓고 롤을 하고 있었던 거야? 이미?
가보자.
예? 아니 그러니까 레벨이 6레벨이잖아. 그러니까 저걸 그 인터뷰하면 이런 걸 틀어놓고 이미 롤을 <laughs> 하고 있다가 끝나니까 킨 거네. 오? 아 이게 가능해? 아니 이게 가능한 거야? 나 한 요 정도까지 꺼질 거 예상했는데? 아 다른 사람들은 어디까지 껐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와! 코딱지 다 나왔겠다 진짜로.
짠!
터트리기?
오! 오 위험한데? 오!
아야야 뭐야? 야, 사운드 뭐야? 효과.
와 뭐야? 야 뭐야?
아 자기 거 자기가 밟았어.
아니 근데 F1처럼 하면 안 돼. 진정해 여기. 아니야 진정해 진정.
와우산로면은 강남인데? 차 존나 막히는데.
진정해 여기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여기 사람 친다 조심해.
아닌가? 마포인가? 와우산로면? 강남이 아니라 마포 쪽인가?
아니야 레이스 모드
네, 홍대인가 보다. 아 근데 어제 이러고 광탈하지 않았음?
야야! 아 진짜 조심해. 아 이거 진짜
아니 이러고 광탈했잖아. 아 그러니까 정확히는 광탈하고 이러는 건가? 아니네. 이래 놓고 광탈한 거네. 이래 놓고도 광탈한 거네. 이씨. 중력이 워익한테 전설의 7분 0CS 당하는 룩삼을 본 강만식. 예?
비에고 bottom이었어. 여기 올라간다.
아 확인.
어떻게?
어떻게 0CS야? 7분 땅 7분까지? 어?
오케이.
이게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야 삼시야 나 CS를 못 먹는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뭐야 이게?
나 집 갈게 이거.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뭔데? <laughs> 채팅창 반응 슬금 이렇게 슬쩍 봐주고.
저 top 한번 풀어주러 가야겠는데 내가? 기다려봐. 나 일단 top 한번 봐주고 있는 거거든? 이거 라인 한번 초기화해줄게.
라인이 못 먹는 라인이네 이제는.
뒤에 비에고. 이거 걸릴 수도 있다. 이거 빼봐.
아 죽었다 이거.
뺄 수 있어? 빼봐. 그냥 빼야 돼. 그냥 빼야 돼.
살았네.
라인 이거 top 너무.
아니 이러면 또 못 먹잖아.
내 라인 좀 구도를 몰라.
지옥의 라인 됐네. 지옥의 라인?
고정돼 버렸다.
이거 쟤네 전령 싸움 우리 절대 못 이길 것 같거든? 그냥 전령 이건 아 이건 까면
비에고 왔다. 비에고 왔다.
야 씨. 야 이게 뭐야?
채팅창 지랄난 거 봐.
6렙 상관되는데 이거?
아니 어떻게 만라인이랑 3렙 차이가 나지? 말이 안 되네.
근데 혹시 있는 거 조심. 라인을 그냥
버그 아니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무리 워익이 사기여도 만라인 3렙 차나게 만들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야, 이게 뭐야?
쟤네 이거 전령 갈 거야. 전령 나오자마자
이거 그러면 전령 싸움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니야 전령 개망했어 지금.
표정이 존나.
이쪽에서 싸우면 나 무조건 못 가는
아 나 표정이 왜 이렇게 웃기지? 지금 경험치밖에 못 먹고 7분 9초인데 씨발 CS 빵개 먹고 표정 존나 머쓱하고 채팅창은 지랄나고.
아니 CS 연계 뭐 실화야? 이거 버그 아니지?
아 그냥 나 지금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 deny 당했어 이거.
뭐야? 연계 뭐야?
강deny 당했다.
와 졌구나. 그럼 져야지. 져야지 이거.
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이 쓰레기 같은 새끼는 지금 어른이 안 먹었는데 이게.
뭐야?
와, 난 어제 진짜 뭐야?
이 어린 놈의 새끼
아니 이게 밥
아니 근데 감독님한테 꼰대꼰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괜찮아.
아니 나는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데. 아니 나는 괜찮은데 이제 혹시나 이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진짜 괜찮아.
여기 어른이 그럼 형 말고 누가?
클템생은 없었나 보네.
아니 나는 진짜 괜.
중계 가셨나? 어디 가셨지? 아, 오셨네.
감독님 오셨습니까? 아, 예, 아, 예, 감독님 오셨습니까? 예, 예.
아, 예. 밥을 드시고 계세요.
아, 예, 예, 감독님, 예.
식사하셨습니까?
예, 식사.
예, 뭐 전 안 먹어도 되긴
아, 예, 예. 그래서 안 먹을 줄 알고 안 시켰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예.
본도시락 맛있는
저는 괜찮은데 어디 가셔서 이러면 좀 말이 나올 수 있어요. 그냥 앉아 앉아 편하게 앉아.
나는 괜찮은데 이거 꼰대 말할 때 이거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건 난 괜찮은데. 아니.
감독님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 난 괜찮은데.
감독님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니 여긴 메로 가르치네.
지면 끝이야. 20만 개 없어.
아 이제 이겨야 돼.
어? 아, 도전 미션 걸고 하는 거구나.
생각났다. 어떻게 너는 강타 싸움을 이기질 못하냐? 그런 거 한 번만 이겨도 좀 분위기라도 바뀌고 슈퍼 플레이. 그러니까 그럴 때 네가 캐리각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너는 캐리한 적이 없어. 우리 팀에 오고 나서 넌 단 한 번도 캐리한 적이 없어.
아, 이번 판 좀 해볼게요.
해봐.
근데 얼마나 팀이 처참했길래 그렇게 끔찍하게 광탈을 했다는 거야. 아까 봉준이 오빠 떨어졌는데 진짜 개 처참하게 광탈했다고 하더만.
오랜만이구만 홍지우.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comrade.
나 칼바람이야 임마. 너 네가 이상해 씨를 가져가서 내가 이상해 씨를 가져가지 못했어. 나 그래서 최고의 포켓몬을 준비했지.
뭐 하는 거야?
보여주겠니?
보여주겠니?
자, 가자! 털보몬!
털보 털보! 정말 강해 보이는군.
이게 맞아?
내가 이걸 이기려면 그 포켓몬을 보낼 수밖에 없었겠어.
뭐야?
가자! 습창몬!
자! 야! 습창이야!
아, 나 근데 너무 못 보겠어. 저분들이 저거 하면서 <laughs> 이게 맞아? 이러면서 괴로워하는 걸 보는데도 못 보겠어.
지금 너네 때문에 지금 라무 고통받잖아.
아, 그러니까 본인이 현타와서 이게 맞아? 이러고 있는 걸 보는데 내가 약간 공감성 수치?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못 보겠어. 어, 대리 수치심. 대리 수치심 때문에 못 보겠어.
너네 때문에 지금 라무 고통받잖아.
무슨
아니 이거, 야 이걸로 먹어줄 거잖아. 야!
리신 서포지?
타곤산으로 먹어준 거라고 타곤산.
아니 서포터가 내 거 싹쓸이 했는데.
아니 타곤산으로 먹어준 거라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야 가자.
<laughs> 저 사람 너무 귀여워. 니니 저 사람.
너 근데
왜요? 아니 뭐예요?
아니 근데 너 저 지금 잘하고 있거든?
네. 네.
뭔가 좀 약간 콜적으로도 좀 약간 좀 세게 콜하고 해.
콜은 세게 하라고요?
그래. 네가 이렇게 할까
이 사람 잘하던데 요네하는 거 스크림에서 봤거든?
안 되면 안 된다고. 어?
효딤 언니 개찌던데?
제가 집중을 하니까
그러니까 안 되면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라고. 안 되면 안 된다고. 그래. 미드도 더 세게 가지고 완전 파멸적으로 해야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너가 왜 매를 들어?
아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넌 이거 근데 들지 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상해져 구도가.
아, 예.
다 줄 거면 코치님한테 줘야지.
맞네. 원래 한번 해봐요.
내가 생겼습니다. 아니 저는
아니 뭐 태국 코끼리예요? 아니 무슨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 지금 갑자기
코치님
와 22만 개 걸렸는데 이거 설마 못 먹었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건 괜찮았어요 저는.
저러고 못 먹은 거야 설마?
막상 자 캥거루는 딱 싸우잖아.
아 먹었어? 저건 먹었어? 근데 강탈했어?
일단은 자기 아들 딸 괜찮아. 마치 내주고 여기 상자에 넣듯이 딱 넣어놓고 애기 씨발 그냥 땅땅땅 준비하고 있었는데 물 보면 막상 오잖아.
캥거루 물어.
그럼 엉 일어난다니까.
아니 피지컬로 웃기네 치사하게.
모르네. 와.
근데 잠깐만.
롤 모른다 했어.
왜? 혹시 한 말씀 올려도 될까요? 바트 오빠?
응, 해봐.
오빠는 모르고 라데시 오빠는 아는 게 나의 잘못일까요? 바트 오빠의 잘못일까요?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카메라에 소리 하시네 니니씨.
저는 오늘 니니랑 여기까지만 방송할게요.
이 사람 너무 귀엽지 않아?
저는 니니랑 진짜 절교할게요.
말투가?
야 끊어.
와, 아 뭐야 그래 밴당은 손가락.
이거 끊으라고. 내 화면 보고 이거 끊으라고.
무슨 끊어?
그니까 나 원래 버추얼 중에 이렇게까지 귀엽다는 생각한 사람이 몇 명 없는데 이 사람 존나 귀여워.
아, 왜 그래? 끊지 마, 끊지 마.
끊어라 이거.
끊지 마, 끊지
뭐 RP겠지. 근데 버추얼은 다 그런 거 있으니까.
아니 물 빼고 있어.
존나 귀여워. 아니 물 빼서 무게 줄여서 거야?
아니 어디까지 빼는 거야? 내장까지 다 나오겠다.
아니 저렇게 물 빼면은 뭐가 줄어들어?
똑같아.
21만 1,000원. 500원 깎겠습니다.
<laughs> 아니 500원 깎은 게 롤패치 코멘트 이거 진짜임? 코르키는 <laughs> 프로 경기에서 슬슬 지겨운 얼굴이 되어가고 있으므로 올해 월드 챔피언십의 하단 공격로 메타 다양화를 위해 하향됩니다. 미니언 무리 처치 능력만은 미미하게 낮춰 프로대회만 영향이 가도록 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너 프로 경기에서 보는 거 지겹다. 그러니까 너 너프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이게 진짜야?
지겨운 챔프 많던데 왜 코르키만? 그냥 뭐 이거 담당하는 사람이 <laughs> 코르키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지.
조금 더 기분이 좋죠. 아무래도. 아, 수학까지.
오! 아, 다시 봐야지.
조금 더 기분이 좋죠. 아무래도. 아, 수학까지.
와, 풀 매혹 뺐으면 뒤져야지.
와, 준비.
아니 근데 방금 미니언이랑 이런 거 많은데 뭔각을 보고 풀리를 쓴 거지? 너무 과감했네.
와, 아니 봐라. 아니 얘?
아, 씨발 배추.
와, 전화형 이거 진짜.
사페 전화 이 배추 새끼들 병신 같은 것들. 이제 배추 잘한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이미 한 차례 교전을 하고 난 뒤에 이제 끝내야겠다 이러고 풀 매혹 던졌는데 그게 안 맞아가지고 좆됐나 봐.
둘 다 평상시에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말고 그냥 뭐 하는 사람이구나.
아, 제가 아는 정보로는 숨겨진 제자이다까지 들어.
네네네. 네네네.
이현이 닉네임이 초비의 숨겨진 제자 아니었어?
제자. 보면서 어때요? 약간 닉네임 보면서 가짜다.
아, 가짜다.
<laughs> 어딜 감히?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새 제자가 생겼구나.
<laughs> 나 오늘 지상계 이지상계 결승이라 해서 이따 보려고.
그래서 쑤셔서 교정 볼게요.
노플.
붙여서 예, 노플. 아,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노플.
오케이. 잠시만요, 갑니다.
오세요. 잡았습니다.
어?
마무리하세요.
아, 민교님. 아, 확인했어요.
아니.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노플.
오케이. 잠시만요, 갑니다.
오세요. 잡았습니다. 마무리하세요.
아니 근데 뭘 보고 노플이란 그냥 갱을 유도하기 위해서 노플이라고 일단 구라친 건가? 일단 그냥 갱을 부르기 위해서?
아, 주영 형이랑 진짜 개싸웠어. 진짜로. 아니 이거 한바탕 했어 진짜. 아니 형들 키위 어떻게 먹어요?
키위 씻은 다음에 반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는데?
아니, 키위 이거 그냥 이렇게 먹는 거 아님? 물로 씻어서?
난 그렇게 먹는데.
예?
아니 껍질 안 먹지.
숟가락 퍼서?
그러니까 씻은 다음에 반 잘라가지고 껍질 안에 있는 것만 숟가락으로 퍼서 먹지.
아니, 아니 이거 주작인가?
어? 껍질 먹는데? 껍질을 왜 먹어? 꺼끌꺼끌한데 텁텁한데.
나 지금 몰카하는 건가?
아 진짜 우리를 상대로 몰카하는 건가?
키위를 껍질째 먹냐고.
아니 이거 껍질째 먹어야 좋다니까?
아니 이거 껍질에 뭐가 있는데?
비타민.
아 그건 귤이겠지.
귤 껍질째 먹어?
귤은 껍질째
아니 사과 이런 건 인정인데 얘는 털이 있잖아.
먹진 않지만.
개소리야. 난 귤은
먹어도 이해를 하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얘는 껍질에 털이 있고 이런데 내가 지금은 뭐 닦아서 없긴 하지만 이걸 누가 껍질째 먹어?
아,
봐봐 민심 봐봐.
아, 나 키위 껍질을 먹는다는 사람 자체를 처음 보는데?
아니, 키위 껍질째 먹는 거야.
아니 근데 먹는 사람이 있네? 신기하게.
오?
아니, 아 맞다. 오하영 키위 농장 하잖아. 내 얘기할래?
아, 아니 오아시 키위 농장에 몰랐네.
아니 근데 이게
몰랐네요.
그러니까 먹어도 된다 된다 안 된다 아니면은 뭐야?
아니, 난 키위 껍질째 먹는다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복숭아 껍질째 먹는 사람 있긴 있고 나도 복숭아 껍질째 먹기도 하거든? 근데 그 털에 그게 다르잖아. 뭔가 키위는 더 털복숭이잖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복숭아도 털이 있어. 맞아요. 근데 복숭아는 약간 솜털 느낌. 근데 키위는 진짜 약간 존나 털 느낌. 어, 진짜 털 느낌.
아, 기다려봐. 전화해보자.
아, 야 진짜 키위 농장 아셔?
어, 오하영 진짜 키위 농장에.
아, 진짜 키위 농장 하시는구나.
그 맞죠, 여러분? 오하영 키위 농장 그 뭐.
아, 그러니까 그거지.
감사합니다.
먹어도 되냐 안 되냐의 문제는 아니고, 그러니까 당연히 먹어도 되죠. 근데 통상적으로 어떻게 먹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학교 급식 때도 키위 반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으라고
개소리야, 난 키위 껍질째 한평생
보통 안 먹지.
나는 한평생 껍질을 먹어본 기억이 없어.
먹었는데.
아 나도 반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지 나도.
아니, 뭔
에? 아니 내가 봤을 때 제스프리 사장도 껍질은 안 먹어, 진짜.
구글에 치니까 어, 형!
응?
형, 죄송해요. 주무셔요?
아, 괜찮아.
아니, 형, 형 키위 농장 하시잖아요.
응.
아니, 키위 껍질째 저 키위 껍질째 한평생 껍질째 먹었거든요?
어, 진짜?
어, 진짜?
어, 예?
어, 그랬어?
나는 먹어본 적이 없어.
형 키위 껍질 안 먹어봤어요?
<laughs> 저봐, 키위 농장을 하는데도 껍질 안 먹는다니까?
거기 비타민이 많긴 한데 난 먹어본 적이 없어.
봐봐.
그래.
비타민 많구나.
그 껍질째 먹어도 되는 거죠?
그거 먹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
아, 먹어도 되겠지.
아, 그렇구나. 아, 일단 알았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이따 봐.
아, 근데 왜 먹었을까?
네, 예? 아, 네네.
맛이 없잖아, 일단.
아 껍질이 진짜 백이었구나.
그러니까 껍질이 일단 맛이 없는데 왜 먹었는지가 궁금하네.
아, 나는 키위 껍질째 먹는데?
그럼 이 그 위에 있는 이 부분 어떻게? 그 꼬다리 같은 부분.
이거 배워서 이렇게 뱉지?
아 여기는 이렇게 뱉고.
어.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씻어서 그냥 젖째로 이렇게 베어서 먹고 꼬다리는 뱉고 이렇게 그냥 껍질째 무슨 사과 먹듯이 이렇게 먹는다고?
지금 한 입 먹어봐? 아니, 이게.
<laughs> 그러니까 먹어봐가 이상하잖아.
먹어봐! 먹어봐!
아니.
<laughs> 너 먹어봐가 이상하잖아.
인증해!
원래 먹는다 했는데.
인증하셈!
아니, 이게 이거 그냥.
으아!
맞아? 어, 근데 얘는 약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껍질이 되게 얇네.
음. 그냥 껍질째 먹는 건데?
골드 키위는 털이 얼마 없대.
예? 의학이 아니라 난 진짜 한평생 이렇게 먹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찝찝한데, 약간.
지금 한 개 남았거든? 나도 한번
감사합니다.
그
그래,
껍질째 먹어볼까?
무슨 찐 감자.
너 많이 먹어라.
진짜 찐 감자 먹듯이 먹어버리네, 진짜 키위를.
농약은? 아니, 물론.
<laughs>
나는 오늘 이겼는데 내 칭찬 없고 채팅에 왜 자꾸 던지냐고 막 그러고 내가 씨발 내가 던진 거는 박도현인가 김도현인가 너가 던졌지.
예?
내가 그렇게 던졌나?
예? 박도현은 바이퍼인데요?
내 채팅창 계속.
근데 나도 이기고 내 채팅창 곱창한 거 처음 보긴 해.
아, 얘 칭찬 안 해줘서?
아니 이게 롤판이야.
미안해.
근데 결승 갔잖아.
수야, 나 오늘 전까지 맨날 그랬어.
아니 이게 야, 수야야.
존나 잘해서 이긴 거 같은데. 나보고 닥치래. 왜 괜찮다고 하냐고.
아니 근데 칭찬 하나도 없고 계속 아 너 때문에 또 질 뻔하면 계속 이런 채팅만.
아, 이겼는데도.
근데 그거 알았어?
욕만 해서.
너 또 한 커플을 내 던진 거야.
아, 근데 롤이 즙짜기 좋은 게임이긴 하다 진짜. <laughs> 안녕, 채팅창. 아니 씨발 뭘 잘했다고? 음? 좋텐다 씨발. 박수 칠 게 아니라 뺨 싸다고 치고 싶어. 제발 잘 좀 해봐. <laughs> 뭘 잘해. 수야 저글 잘한다 줌바트. 뭘 잘해 물소 새끼야. <laughs> 이 씨발 돼지 새끼야. 로아정 때 보자 개 씨발년. <laughs> 조카 씨발년아.
알겠습니다.
얘들아.
네, 감독님.
승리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승리는 쟁취하는 것이다. 우리가 한타를 열면 역사가 열리고 우리가 끝내는 순간 이 무대는 우리의 이름으로 기억될 것이다. 가자!
이러고 광탈한 거야?
Let's go!
이러고 광탈한 거지? 어.
아 진짜 나는 수야 진짜 거의 개 빨아줬어 진짜로.
아, 4강까지 갔어? 예?
맞잖아. 근데 이거는
말이 좀 이상한데.
예, 뭐라고요?
아 진짜 나는 수야 진짜 거의 개 빨아줬어 진짜로.
오.
거기만 빼고.
예?
맞잖아. 근데 이거는
말이 좀 이상한데.
예?
아니 그러니까 진짜 거기는 내가 뭔가 리액션 하고 싶어도 리액션 할 수가 없어.
아니, 씨발.
뭔가 말이 이상해 오빠.
그러니까 거기가 아니고 그 부분 그 장면만 빼고 이런 말이야?
미안, 그 쌍타만 빼고. 미안.
아, 그 거기가 아니었어?
거기만 빼고 빨았대.
쌍타. 미안해.
Oh my god.
아니 나는 만식이 오빠가 진짜 거기만 빼고라고 약간 욕심 부려서 드립치다가 살짝 뇌절한 줄 알고 댓글 내리면 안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 뭐라고 하나 남자.
이거 내려서 댓글 보면 안 되겠다 이 생각하고 빨리 보고 넘겨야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거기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 쌍타만 빼고.
내가 뭐 니들 캐리 못하면 없어. 아 릴리아 좀 잘하는 거 좀 시켜줘. 왜 그러는 건데? 방금 네가 말해 왜 그러는 건데?
머리털 왜 저래?
왜? 릴리아 아 왜? 대체 니들 캐리 못하잖아.
아니 씨 머리털 왜 저러냐고.
왜?
<laughs>
아니 뭔데 뭐가 내 릴리아가 뭐가 문제인데
아니 머리 씨발.
어, 화가 날라 그러네 진짜 씨발. 와 다 부수고 싶네 씨발잖아.
아니 머리 존나 웃기네.
아니 나 와 니들 캐리 못하.
아니 근데 나 이게 개웃겨. 여기 캠 머리가 개웃겨.
아, 릴리아 좀 잘하는 거 좀 시켜줘. 왜 그러는 거야? 방금 네가 말해 왜 그러는 건데? 릴리아 전승이야 왜?
릴리아
아 왜? 대체?
아니 무슨 곰돌이 귀처럼 나와 있는 게.
니들 캐리 못하잖아. 아 왜?
<laughs>
브리핑 하거든?
아니 근본적으로 그냥 이게 다뿌 누나 피드백 아예 안 되는 게 누나가 7분
아니 푸르가 미드 세라핀을 한 거야? 왜?
집을 안 찍고 쳐 째가지고 그냥 유충 타이밍 때 쟤네가 먼저 빠른 것 뿐임. 그냥 늘 그럼 우리 팀은 언제나 집탐이 좆같아서 이 오브젝트를 먼저 못 잡아. 자리를 항상 턴이 우리가 뒤야. 그냥 님들 라인 개념이 존나 딸려요. 그래가지고
미드는 아니야.
미드 빼.
미드 빼.
여전하구나 푸르야.
이걸
아 미드로 쓰라고 버프해줬다고? 진짜? 어, 나 세라핀 개 잘하는데. 근데 솔랭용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비방 <laughs> 이상호 존나 노잼이랑 서도. 비방에서 이상호랑 번화가 가잖아? 진짜 존나 노잼이야. 1차 맥주집 가거든? 맥주 한 병 먹어요. 인형 뽑겠대. 시현이 인형 줘야 된대. 잔망루피 뽑아. 3차 자기가 농구를 존나 잘한대요. 농구 슛 내기를 하재. 자기가 이겼다고 애교형한테 카톡 보내는. 4차 PC방 고 PC방 상대팀 닉네임 정글이 박시현. 애교형한테 자기야 이거 봐봐. 상대 정글이 닉 시박연. 아 박시현이 아니고 시박연이구나. 저렇게 애교형 무쇠만 하고 집 갔다 오면 사랑꾼이네. 그니까 존나 사랑꾼이네. 아 배 아프다. 존나 배 아프네 그냥.